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모바일 버전으로 출시된 어몽어스. 스팀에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 뒤늦게 출시되었다. 어몽어스는 이널슬로스라는 개발사에서 만든 게임으로 이곳은 총 세 명의 개발자가 속해있다. 회사의 이름인 이널슬로스의 뜻은 내면의 나무늘보란 뜻으로 그들의 회사 로고에 그 의미가 자세히 나타나 있으며 어몽어스를 포함해 총 세 개의 게임을 출시한 인디게임 회사이다. 게임의 제목인 어몽어스의 뜻은 우리나라 말로 우리 중에 라는 뜻으로 유저 사이에서 숨어 활동하는 임포스터를 찾는 게임에 잘 어울리는 제목이다. 개발진에서 밝힌 어몽어스 게임을 만든 이유는 현실에서 마피아 게임을 하려면 사람들을 모아서 게임을 해야 했는데 그럴 수 있는 공간이 부족했고 아무런 조건 없이 어디서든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마피아 게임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개발하게 되었다고 한다. 어몽어스의 인기와 동접자 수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을 때 갑자기 어몽어스의 서버가 이천이십일 년 종료된다는 소식이 유저들에게 들려오게 된다. 스팀에서 돈을 주고 구매한 유저와 모바일로 어몽어스를 즐기던 유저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이었지만 이는 다행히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디스이즈게임과의 인터뷰 내용에서 이너슬로스의 공동 창립자인 포레스트 윌리아드는 이천이십일 년 서버 종료설은 사실이 아니며 자신이 블로그에 썼던 글은 서버를 내리겠다는 것이 아닌 어몽어스의 업데이트는 더 이상 없을 것이며 최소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서버를 유지하겠다는 내용이었다고 해명했고, 개발자 측에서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유저들이 어몽어스를 떠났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이유는 바로 차후 출시될 어몽어스 투를 위해서인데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어몽어스 공식 블로그에 어몽어스 투 개발 소식이 들려왔고 현재 열 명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어몽어스보다 열두 명에서 열다섯 명까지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어몽어스에서는 다양한 색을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한다. 빨간색은 어몽어스에서 살인마를 대표하는 색깔이라고 하며 다른 색들은 남성이지만 핑크색 캐릭터는 성별이 여성이라고 한다. 캐릭터들의 키는 약 백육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약 사십일 킬로그램이다. 이 부분은 오피셜로 확인된 사실은 아니지만 보라색과 민트색이 다른 색과 비교해 체감상 임포스터가 더 잘 걸리는 색이라고 한다. 어몽어스는 크루원들 사이에서 임포스터를 찾아야 하는 게임이다. 단순히 배신자 정도로 인식되는 임포스터는 사실 외계인일 가능성이 크다. 첫 번째 증거로 살인 애니메이션 중 입이 찢어지며 촉수로 크루원을 죽이는 장면. 두 번째 증거는 임포스터의 승리 조건 중 하나인 산소를 없애는 것. 이는 임포스터들은 산소가 없어도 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 임무실에서 임포스터들이 자신의 몸을 스캔하지 않는 것을 보면 그들은 자신의 인체가 다른 크루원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보여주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어몽어스에서 볼 수 있는 직원 카드에 큐알코드를 찍어보면
Yo Holmes, smell you later.
라는 문구가 나오게 되는데, 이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방영된 윌 스미스를 주연으로 한 시트콤 시리즈인
The Fresh Prince of Bel-Air.
의 테마곡 가사에서 가져온 문장이다. 뭐 많지는 않지만 어몽어스에서도 Easter egg란 존재한다. 특히 어몽어스 개발사에서 출시한 또 다른 작품인 더 헬리 스틱민과 관련된 Easter egg들이 많은데, 폴루스 맵에서 볼 수 있는 액자에서도 헬리 스틱민을 볼 수 있고, 미라 에이치큐 map 사무실에서도 헬리 스틱민 포스터를 발견할 수 있으며 See Something, Say Something이라는 포스터는 헬리 스틱민 게임에서도 등장한다. 이 헬리 스틱민 캐릭터는 어몽어스 pet으로도 출시되었고, 특히 어몽어스에서 착용할 수 있는 모자들은 헬리 스틱맨에서도 등장하는데, 파란색 경찰관 모자, 검은색 모자, 겹쳐있는 두 개의 검은색 모자, 그 외의 모자들도 헬리 스틱맨에서 등장하는 모자들이다. 하프라이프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헤드크립에서 영감을 받은 pet과 영화 월리를 모티브로 한 pet도 볼 수 있었고, 폴루스에서 투표로 용암에 떨어졌을 때 무고한 시민이 죽었을 경우 터미네이터의 장면을 오마주하기도 한다. 어몽어스는 플랫폼의 차이는 크게 없지만 은근히 모바일에서만 하기 힘든 미션이 하나 있다. 폴루스 맵에서 할 수 있는 바로 이 미션. 피씨 버전에서는 마우스를 이용해 손쉽게 도착 장소까지 줄을 그을 수 있지만 모바일에서는 손가락이 화면을 가려 이 줄을 긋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현재 어몽어스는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지만 어몽어스의 흥행을 만들어내는데 한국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을 것이다. 개발사에서도 한국 팬을 의식한 것일까? 폴루스맵에서 모니터를 클릭하면 심송이라는 로고가 보이는데, 이는 한국의 기업 삼성을 패러디한 것이다. 이천십구 년 팔월 스팀에서 평균 이백 명 정도의 동접자 수를 유지하던 어몽어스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들어와 최고 동접자 수 천 명대를 찍게 되었고, 이천이십 년 유월 최고 동접자 수 이천 명을 돌파, 그리고 현재는 평균 일만 명에서 이만 명 정도의 평균 동접자 수와 삼만 구천 명의 최고 동접자 수를 찍게 되었다. 어몽어스 공식 블로그에 올라온 사실에 따르면 출시 초창기 어몽어스 서버에는 삼십에서 오십 명 정도의 인원밖에 없었지만 현재는 시간당 칠만 명에서 십일만 명 정도의 인원이 어몽어스 서버를 이용하고 있다고 한다. 게임을 하다 보면 어몽어스 캐릭터들이 함께 모여있는 가족사진, 카드를 긁을 때 지갑에서 볼 수 있는 사진들을 볼 수 있다. 이를 통해 어몽어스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서로 어느 정도 친목이 있으며 같은 팀원이라는 것을 어림짐작할 수 있는데, 그러면 도대체 왜 그들은 임포스터와 보이지 않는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일까? 제대로 된 스토리가 공개되지 않은 어몽어스이기 때문에 게임을 하다가 천천히 맵들을 둘러보며 여태까지 출시했던 맵의 컨셉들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현재까지 공개된 세 가지 맵은 모두 배경이 연계되는 부분이 있다. 크루원들이 우주에서 지내는 집이자 이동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 우주선 맵, 크루원들이 속해 있는 회사이자 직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라 에이치큐 map, 그리고 극지행성에 위치한 전초기지를 컨셉으로 한 폴루스 맵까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게임의 스토리라는 것이 있다면 폴루스, 우주선, 미라 에이치큐 순서대로 흘러갈 것 같다. 극지행성 전초기지에서 임무를 하던 크루원 중 어떤 외계인이 한 크루원을 죽이고 죽인 크루원의 모습으로 위장해 다른 크루원들과 우주선을 타고 미라 에이치큐 본사까지 날아가 살인을 하게 되는 스토리는 아닐까 라고 생각된다.